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참 난처한 순간들이 많습니다. 도와주고 싶지 않은데 도와달라는 부탁, 가고 싶지 않은 자리에 억지로 끌려가는 자리, 거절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차마 입 밖에 꺼내지 못해 괴로운 날도 있지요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자비는 거절 속에도 깃들 수 있다. 거절이 꼭 차가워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. 그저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죄송해요. 지금 제 마음과 몸이 감당하기 어려워서요. 이 한마디면 됩니다. 이해를 구하고 마음을 담아 전하면 상처보다 존중이 남습니다. 진짜 인연은 내 거절에도 나를 이해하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나도 누군가의 거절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. 거절은 배신이 아니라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또 다른 자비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정중하게 거절할 용기를 내어보세요. 그 진심이 닿는 곳에 진짜 평화가 머물게 될 것입니다.